극복을 위해서 협조해 주기 위해서 박근찬 경북지방경찰청장님께서 직접 참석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아침 8시 현재 49명이 증가하여 총 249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추가 확진자는 칠곡 밀알 사랑의 집에서 21명, 신천지 대구교회 관련해서 15명, 기타 14명입니다. 현재까지 확진자 249명 중 청도 대남병원이 111명, 신천지 교회 관련 52명, 성지순례자 28명, 칠곡 밀알 사랑의 집 22명, 기타 36명이 되겠습니다. 칠곡 장애인 시설 확진자 발생이 되어서 어제 칠곡군 소재 중증장애 시설에 입소자, 종사자, 근로자 등을 전부 검체를 했습니다. 69명을 검체를 했는데 그 중에 21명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오늘 또 예천의 극락마을이라고 있습니다. 극락마을 장애인 거주시설인데 여기에서 종사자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그 원인은 종사자가 시어머니가 확진자인데 시어머니 신천지입니다. 대구에 있는 시어머니인데 이분과 접촉을 해서 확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추세가 이와 같이 장애인 시설, 노인 요양시설 이런 생활시설에 대해서 신천지 관련자들이 거기에서 일을 하거나 또한 신천지 관련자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접촉자가 있다든지 이래서 매우 위험스럽습니다. 어제 성지순례단 19명을 안동의 청소년 수련원에 모두 격리 조치를 했습니다. 본인들이 순수히 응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신부님들이 협조를 많이 해줬고 지금 도내 의료원 세 곳을 적극적으로 환자들을 이송을 시키고 유치를 하기 때문에 우리 도내에서는 지금 병상을 많이 확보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현재까지 병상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203병상까지 더 줄이면은 현재 발생한 환자는 오늘까지 다 입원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천지 관련해서는 저들이 722명 명단을 받았는데 그 명단은 100% 확인을 했고 추가로 왔는 명단이 722명을 포함된 추가 명단이 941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220명 정도가 있는데, 그걸 이제 지금까지는 순수 응해줘서 다 확인이 됐고, 우리는 대구는 확인이 안 돼서 경찰하고 같이 했었는데, 지금부터 하는 거는 다 많은 명단이 내려오기 때문에 경찰과 같이 협조를 받아서 하기로 했고, 이 교도관은 대구에 거주하기 때문에 대구의 확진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에 이제 이 확진되기 전에 어제 확진이 되었는데, 확진되기 전에 이분과 접촉했는 사람, 식당에서 만나고 교회에 방문하고 해서 지금까지 한 60여 명이 있는데, 이분들을 자가격리하고 또 일체 발열 증상이 있다든지 하면은 검체해서 조치를 하겠다. 재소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진상을 밝혀가지고 철저히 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민주당 당정청에서 발표할 때 대구 경북 봉쇄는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지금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우한을 폐쇄하듯이 그런 폐쇄 조치를 하는 건지, 안 그러면은 그냥 지금 우리가 자가격리하고 이동 제한하고 이렇게 요청한 사항을 조금 강하게 이야기한 건지 진위를 파악해서 대비하도록 하고, 진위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답을 내리기 어렵지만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